안녕하세요. 집 보러 갈까입니다. 오늘 같이 집 보러 가실 곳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입니다. 복합문화시설을 도보 오 분 만에 이동할 수 있어 입지 메리트가 매력적이고요. 전원단지 중에서도 초입에 속할 뿐 아니라 층수가 적은 복층 구조로 자녀와 부모님이 모두 만족하실 수 있는 환경입니다. 총 열다섯 세대 구축 예정이고요. 건물 면적 칠십 평, 대지 면적은 약 백이십 평으로 넓은 현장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가 가까워 통학이 편리하고요. 고등학교는 교육 환경이 뛰어난 분당학군으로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 지금부터 집 보러 갈까요? 자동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된 벙커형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전하고 날씨와 관계없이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고요. 차량 관리하기에도 편리한 주차장입니다. 푸르른 잔디가 시공되어 있는 넉넉한 마당입니다. 안쪽은 석재로 마감되어 있고요. 바깥쪽으로는 잔디가 심어져 있는데요. 석재 데크 또한 설치되어 있어 관리하시는 것도 편리하고요. 작은 나무들을 심고 조경하며 꾸며가는 재미도 있을 듯 하네요. 아이들이나 반려견이 뛰어놀기에도 좋고 가족들끼리 가든 파티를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던함이 느껴지는 화이트톤의 전실입니다. 전실이 넓어 데일리 슈즈를 보관하기에도 편리하고요. 일자 구조의 화이트톤의 수납장들이 촘촘히 시공되어 현관 전실 수납력도 탁월합니다.
바닥 마감으로는 우드톤의 헤링본 마루를 사용하여 더욱 차분한 느낌의 거실로 완성되었습니다. 두꺼운 전면 시스템 창호를 시공해 개방감이 좋고 채광에도 우수한 공간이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좋습니다. 전면에 시공된 발코니 테라스 창호로 탁 트인 숲세권 전망까지 훌륭한데요. 전세대 남향 배치로 일조량이 풍부해 화사한 햇살을 누리실 수 있고요. 천장 코브 조명으로 화사한 분위기를 언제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화이트톤의 아트 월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주네요. 또한 넓은 구조의 거실로 소파나 다른 가구들을 배치하기에도 어려움이 전혀 없습니다. 대면형 구조의 주방인데요. 요리와 설거지 모두 거실을 바라보며 할 수 있어 가족들과 대화를 나누시거나 어린 자녀분들의 동선 체크까지 가능합니다. 십일자형 구조로 조리 시 동선이 깔끔하고요. 우드톤 컬러 인테리어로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곳인데요. 주방 상판으로는 스페인산 세라믹으로 냄새나 물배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뜨거운 냄비를 올려도 변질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엘지디오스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까지 깔끔하게 내장되어 있고요. 이태리 수전, 싱크볼, 오븐 레인지, 인덕션 등 최고급 브랜드 자재로만 시설을 마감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었고요. 널찍한 다이닝 룸 공간이 있어 구성원이 많은 세대도 생활하시기에 편리합니다.
주방 냉장고 옆쪽으로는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인덕션 싱크볼과 수납 공간까지 있는 보조 주방이 마련되어 있어 냄새나는 음식을 조리할 때 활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 환기하시기에도 좋고요. 건조기와 세탁기를 빌트인해 세탁실을 겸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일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일 층에도 방이 있는 구조로 넓은 크기고요. 침대와 다른 가구를 배치하기에도 좋고 가벽을 설치해 자녀방 또는 작업실, 게스트룸 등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가벽을 설치하지 않으면 넓은 주방의 다이닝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입니다. 세면대는 건식으로 밖에 따로 나와 있고요. 양변기와 넓은 샤워 공간이 설치되어 있는 욕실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샤워실도 크기가 넓고 여유 있고요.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건식으로 깔끔하게 관리 가능합니다. 계단실 밑으로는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배려해 두었고요. 일 등급 보일러 설치로 난방과 온수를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층 공용욕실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고요. 수납장도 넉넉하게 설치되어 있어 욕실용품 보관이 편리합니다. 샤워부스 또한 시공되어 있어 건식으로 관리하기에 편리하겠죠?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 크기가 여유로워 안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좋고요. 개방감이 뛰어나고 채광까지 좋은 공간입니다. 층고가 높고 벽면에 내추럴 우드 컬러의 아트 월과 베드 월까지 시공되어 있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데요. 이면창이 시공되어 있어 채광까지 무척 좋은 안방입니다.
슈퍼 킹 사이즈 침대를 놓아도 공간이 넉넉해 넓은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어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마치 호텔에 온 것 같은 고급스럽고 세련된 파우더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엘이디 조명이 시공되어 있어 밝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데요. 드레스룸 맞은편으로는 붙박이장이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으며 드레스룸 안에도 시스템장이 시공되어 공간을 나눠 활용하기 좋은 방입니다. 부부님들의 옷이나 가방, 액세서리 등을 보관하기에 편리하고요. 스타일러까지 설치되어 있어 옷 관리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이 층 부부 욕실입니다. 현재 트렌드로 자리 잡은 건식 연출이 가능하도록 양변기실과 세면대, 욕조를 각각 나눠 시간이 지나도 관리하기 좋고 청결한데요. 고급 자재들로 시공되어 있어 고급스러움은 물론이고요. 힘펠 휴젠트 시공을 통해 샤워 후 따뜻한 공기를 유지해 편안하고 안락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물놀이까지 할 수 있도록 욕조도 설치되어 있고요. 일반 욕조가 아닌 안쪽으로 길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 관리하시기에도 더 편리합니다. 이 층 안방에서 나오시면 부부님만을 위한 전용 발코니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대의 풍부한 녹지 조망을 언제든지 감상하실 수 있고요. 테이블과 의자를 놓고 티타임 장소 또는 독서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 좋습니다.
이 층 두 번째 방은 깔끔하며 층고가 높고 네모 반듯한 구조의 방인데요. 큰 창이 있어 채광이 좋고 막힘없는 숲조망을 보실 수 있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어 무더운 여름에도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책상과 침대를 배치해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삼 층 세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어 수납 공간을 배려하였습니다. 두 번째 방과 대칭형 구조로 자녀가 두 분 이상이신 세대에선 자녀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책장과 책상을 배치해 서재 또는 공부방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이 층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어 세탁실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청소용품이나 다른 물건들도 보관이 가능한 넉넉한 공간입니다. 이 층 복도와 연결되어 있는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 활용도가 좋은 공간이고요. 요즘 유행하는 홈캠핑 공간으로 꾸며주어도 좋을 것 같은데요. 빈백 등의 스툴과 테이블 등을 배치해 낮에는 티타임 장소, 밤에는 시원한 맥주 한 캔을 즐기실 수도 있고요. 주말이나 휴일에는 가족과 함께 손님을 초대해 특별한 바베큐 파티 등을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더운 여름 날씨에는 작은 풀장을 설치해 아이들 물놀이 공간으로 꾸며주어도 좋은 공간인데요.
오늘 함께 본 집은 어떠셨나요? 오늘 보신 집의 포인트는 자차 십 분 내로 경강선 광주역을 이용해 판교, 분당, 강남까지의 접근이 수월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도 편리하고요. 시내까지는 도보 오 분 거리로 대형마트, 은행, 병원 등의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숲세권으로 전원생활이 가능하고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가까워 통학이 편리하며 고등학교가 분당학군으로 배정되어 아이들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 주변으로 아파트와 타운하우스 단지가 많이 형성되고 있고 지티엑스 등 재개발 호재 또한 많은 지역으로 꾸준한 집가 상승을 기대해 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우리 함께 집 보러 갈까요?